세상에. 내가 이 그림을 볼 줄이야. 상술의 노예라뇨. 이거 혜자예요. 이 워게이밍에서 유일하게 1년에 한 번 될까 말까 한 혜자예요. 이거. 어떡해. 완전 설렌다. 나 이거 내가 깔 줄 몰랐는데. 크리스마스 상자고요. 혜자예요. 진짜 한 2배 이득을 봐요. 이거 까면은. 리얼로. 탱크 한 대 <laughs> 10만원. 여기서도 탱크가 나옵니다. 5개씩 까요? 아, no no no. 25개란 말이야. 소중하게 깔래요. 실제 탱크 살 듯. <laughs> 나나, 오하. 아, 설렌다. 어떡해. 일단 처음 깔게요. 나 숙삼 A만 나와도 좋겠다. 캐릭터 하나에 10만원? 에이, 그래도 모바일 RPG 이런 거에 비하면은. 하나 갑니다. 무심하게 까야 돼? 그래? 무심하게 깔게. 아, 나 바로 눌렀다. 아, 아직 나쁘지 않아. 안 눌러야겠다. 어우, 나 이렇게 보는, 아, 미, 아, 너무 무심하게 까나? 안 돼. 나와야 돼. 나 똥손 되기 싫단 말이야. 아, 에반데. 잠깐만요. 껐다 켤게요. <laughs> 아, 잠깐만. 아, 못 보겠어요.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 씨, 잠깐만. 아, 아니야. 할 수 있어. 아직 멀었어. 22개 남았어. 하나만 나오자, 하나만. 무념무상? 그래요. 그냥 깔게요. 수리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똥손은 아닌데 요즘 문을 오래치를 다 썼거든요. 저번에 포토나이트. 어? 아, 숙칠? 숙칠 위장? 숙칠 뽑아야겠는데? <laughs> 숙칠 가야겠는데? 숙칠의 의지를 받들어. 난 숙칠이 없는걸? 어? 이건 뭐야? 어, 뭐야 이거? 이게 이거야? 이건 위장이고 이건 뭐예요? 이건 오티어 볼테인가? 투란 프로토티푸스. 빵자주? 아, 그래요? 그럼 패스. 오티. 근데 여기서 빵돌기 나와요. 나 빵돌기 갖고 싶어. 어? 뭐야 이거? 뭐야 병태네? 뭐야 오티어 나 수집해야 돼? 빵돌기 나오는 거? 어? 위장 또 나왔다. 과샷이다. 위장 잘 나오는데?
아, 바샤 또 뽑아야 되는 부분인가? 응, 못타. <laughs> 아, 팩트를 저렇게? 아, 팩트를 이렇게? 와. 아, 그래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잘 나오는 거 아닌가? 그래도 5tier라도 나오면은. 안 나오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죠? 아, 제발 8tier 하나만 주세요, 제발. 제발. 아, 골드 1250? 나쁘지 않은데? 골드 1250 나오는 순간 이미 이 하나는 해장인 거예요. 아, 제발. 8tier 하나만 주세요, 제발. 제발 숙삼 A 한 번만. 나 숙삼 A 타고 싶어. 나도 쿨리뽕 잘 탈 수 있단 말이야. 못하는 건 박물관행. 네, 그냥 전시해 두려고요. 어? 아, 15개 남았어요. 제발. 아, 제발. 나 숙삼 A. 다른 8tier 골탱은 있기 때문에, 아, 리리오도 갖고 싶긴 한데. 이번 상자깡의 원래 목표는 숙삼 A 아닙니까, 원래? 안 돼요? 물력 이지해야 되나? 하긴. 받은 건데, 저. 어? 다시 또 나왔네요. 아, 이렇게 생긴 얘구나. 아, 골드 게이드? 상남자식 5개? 에바야. 안 돼, 안 돼. 75개면 한 5개씩 깔만한데. 아, 뭔데 위장 전문이야, 나? 그릴레까지? 그릴레 57까지 나오면 되는 건가, 이제 위장이? 아, 산타! 맞아, 산타도 나오죠, 이거 승무원. 아, 위장이 더 높아요? 다음 라인 숙칠인가? 아, 탱크가 더 낮아요? 아, 진짜? 어? 아, 니마, 그만 나오시죠? 나오는 게 어디야, 그죠? 나 벌써 세 번째거든요? 아, 10개 남았어요. 5개? 5개 깔까? 아니야. 5개 마음 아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대요. 안 된다고. 안 돼, 안 돼. 한 개씩 깔래요. 나 이렇게 까본 적 처음이란 말이야. 천천히 깔래요. 안 나와도 좋으니까 난 천천히 깔래. 천천히 여운을 즐기겠습니다. 기대? 기대 안 하긴 하는데. 그냥 골드 모아서 이번에 오늘 라인 하나 뚫어버리죠, 그냥. 풀미. 무념무상으로 할게요. 다음 라인 슈컨 가려고 했는데 슈컨 이번에 골드 자경 할인하니까 자경 바꿔서 슈컨 8tier까지만 뚫읍시다. 또로시님 hi. 아이씨, 5개. 12번째에서 나왔어요. 아, 진짜? 어서오세요. 아, 그래도 이 까는 기분이 얼마나 좋아요. 나는 일반 상자깡 깠단 말이야. 5개 남았고요. 동공지진 나가. <laughs> 나도 약간 지금 나 속으로 욕. 야, 위장은 다 나왔네요. 그래도 위장 나온 게 어디야? 잘 나온다고 하지만 위장 멋있네. 그쵸? 그냥 줘도 좋긴 하죠. 나오는 게 어디야, 그죠? 아까 5tier 3개에서 내 운 다 쓴 건가? 아니야. 미련 없어요. 다음에 정산 나오면은 아직 깔 시간 많으니까 정산 받으면 할게요. 정산 받으면 제 돈으로 사겠습니다. 네, 알아요. 아, 그냥 주는 거예요? 아하. 숙취 위장 안 떴어요. 아, 진짜? 숙취 위장 이쁜 것 같아. 오치랩이랑. 안 돼. 글렀어! 글렀다고! 아니야. 안 나올 수 있죠. 안 나와도 돼요. 내가 또 뭐 똥손인 거지 뭐. 이미 글렀어. 글렀어. 끝이야. 똥감자. 아니, 이번 달에 올해 운을 저번에 다 썼어요. 저번에 포트나이트 대회 그거 뽑히는 순간 이미 난 운을 다 썼어. 스포 밴이야, 나가. <laughs> 야, 스포 나가. 아, 저번에 운을 다 썼어, 진짜. 말도 안 되는 운을 다 써가지고, 그날. 그래서, 아, 올해 운은 내가 다 썼구나를 생각했죠. 감사합니다. 은색수리님. 야, 그래도 골드 11,000 됐어. 다음엔 제가 정산 받아서 하겠습니다. 아, 이거.